자, 엔하이픈과 함께하는 주간아 크리스마스 마지막 선물을 풀 차례입니다.
네. 자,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방송 부제가 거의 우리 이픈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에?
이거거든요.
그 수준이에요.
네.
이번 코너도 역시나입니다. 성훈 씨와 선우 씨가 이 주간아에서 다양한 게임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 엔하이픈이 해본 적 없는 특별한 게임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엔하이픈의 본격 눕방 게임, 바로 제사 회 주육대 등 달리자!
네. 자, 이 게임은요, 개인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편안하게 누운 채 등으로 반환점을 돌고 고가를 치고 다시 돌아와서 도착 지점에 종을 제일 먼저 울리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예선전에서 각 팀 일 위를 한 세 명이 결승전으로 올라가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엔하이픈 여러분을 이 맨바닥에 그냥 이렇게 달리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 주간아에서 또 준비를 한 게 있죠.
네. 네. 귀여운 동물 잠옷을 준비했습니다.
자, 각자 마음에 드는 걸로 자 가져가시면 돼요.
성훈이다 이건.
가위바위.
가위바위. 성훈이
네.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니키 애기가 맞다.
이거 어, 니키 막내니까 또 예쁜 거.
바로 골라. 자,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네.
오! 귀여워.
캥거루.
호주에서
어, 그러네. 제이크 호주에서 와서 캥거루를 딱 골랐네. 갈아입고 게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렇게 예쁜 또 동물 잠옷으로 갈아입. 마음에 들어요?
네. 아, 너무 귀여워요.
아, 우리 또 엔진 여러분도 굉장히 또 이게 선물처럼 아, 보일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예선전을 세 명, 두 명, 두 명으로 진행을 할 텐데 지금 서 있는 순서대로 이렇게 세 명, 두 명, 두 명 이렇게 먼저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제일 먼저 제이크, 제이, 희승부터.
네.
준비됐죠?
네.
네. 자, 준비하시고. 자, 자. 오!
야, 꼬리 떨어졌어! 야, 꼬리 떨어졌어!
희승이, 희승이 미끄러워. 희승아, 빨리 가. 희승이 꼬리 떨어졌어. 빨리 가. 희승이 꼬리 떨어졌어. 희승이. 어, 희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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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승이 제이.
어,
자, 제이크가 방해가 과연. 와. 자, 어, 있나요? 자, 과연. 와. 자, 어. 자, 누구야? 정답. 자, 자, 희승이 꼬리를 놓고 가면서 어떻게 되나요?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 아, 중간에 제이크가 방해, 약간 방해한 것처럼 됐는데 희승이, 희승이 제이, 자, 제이크가 방해했나요?
어, 충돌,
충돌. 자, 과연. 자, 희승이 진출이고요. 자, 다음 팀은 선우와 니키 가보겠습니다.
자, 토끼와 유니콘의 대결입니다.
자, 자신 있죠?
네.
자, 어, 선우 신났어. 지금 토끼 옷 입고 신났어요.
입, 입은 것만으로 행복합니다.
네. 우리 유니콘과 토끼 각오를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끼 각오 들어볼게요.
어, 그래도 토끼가 제일 빠르니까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토끼처럼 빠르게. 자, 니키.
유니콘 날아다니는데.
유니... <laughs> 그렇지. 유니콘의 각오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무조건.
그럼요.
자, 갑니다. 준비,
오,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토끼 뭐야, 토끼 빨라.
오, 오, 왜 이렇게 빨라? 어, 야, 선우 웬일이야? 선우 웬일이야?
야, 치고, 그렇지.
니키 잘한다, 니키 잘한다.
다 돌아서.
어, 잘한다. 어, 웬일이야? 야, 선우야, 웬일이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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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선우야, 뭐야, 웬일이야? 선우야, 니키.
자, 과연, 자, 과연, 자.
와, 잘한다.
야, 토끼가 정말 빨랐어요. 자, 이렇게 선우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 형, 선우는 유격 훈련 진짜 잘하겠다.
어, 진짜.
진짜 빨라.
야, 자 그럼 마지막 게임이죠.
네.
자, 우리 정원 씨 그리고 성훈이. 자, 꿀벌과 펭귄. 꿀벌 가고.
펭귄 독침으로 쏘겠습니다.
아이고.
어, 펭귄을 독침으로 쏘겠다.
귀엽다, 귀여워.
자, 펭귄의 각오는요?
이제 펭귄은 벌하고 연관이 없기 때문에 벌침을 맞지 않습니다.
오. 벌침 맞지 않는다.
그 정도 벌침 맞지 않겠다.
네,
네.
자, 준비하시고.
어떻게? 아.
자,
어? 어, 지금 어, 막상 막상. 어, 꿀벌이 치고 나갑니다. 자.
어, 어, 여기 어, 정원이 빨리 돌았고요. 어, 잘하고 있어.
어,
자, 성훈이, 성훈이 잘했다.
오, 야, 어, 신기해, 신기해.
어, 야,
신기해, 신기해.
정원이 미끄러진다.
신기해, 신기해.
정원이 미끄러지듯이.
어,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세상에.
자, 신기해.
오, 정원이 미끄러지듯이.
어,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세상에.
자,
오, 어, 정원이 미끄러지듯이 갔어.
야, 문워크를 봤어, 문워크를. 어. 자, 이렇게 해서 정원 씨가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네?
희승, 선우, 정원 우리 세 명의 결승전 바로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까지 자르고 간 우리 기린 희승.
네. 희승.
지금 예선전 결과 가장 빨랐던 토끼 선우 그리고 어, 문워크를 선보였던 꿀벌 정원, 이렇게 셋의 결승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우. 정원. 자, 각오 한 마디씩 들어볼까요? 각오 한 마디씩.
제가 가장 다리가 길기 때문에 네, 제가 제일 빠르게 가겠습니다.
예.
오. 하지만 지금 등으로 달리는 거죠. <laughs> 다리 길이는 무관할 것 같아요. 자, 토끼.
네, 아까 보여드렸던 거 그 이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진짜 빨랐거든요.
오.
그 이상.
자, 꿀벌.
자, 정원이.
다 혼수 상태로 만들겠, 만들겠습니다.
오, 벌침으로. 준비. 우후! 우후! 오, 웬일이야? 토끼! 토끼 화이팅! 어, 웬일이야, 희승이! 토끼 화이팅! 어, 웬일이야, 희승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웬일이야?
와, 희승이 형 뭐야?
어,
자, 와, 희승이 형 뭐야?
어, 자, 어, 간다. 어, 웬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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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롭게.
자, 굉장히 여유 있게 우리 기린 희승의 우승!